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어, 할렐루야. 어, 우리 친구들 집에서 요새 잘 쉬고 있죠? 굉장히 오랜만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할렐루야. 여러분 잘 지냈어요? 아주 그냥 집에만 있으니 죽겠죠, 아주?
주님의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을 텐데.
회장 김성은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여름방학 줄고 교회 나와서 이쁘고 잘생긴 임원들 누나, 언니, 오빠, 형 봐야 되는데.
독서 토론을 한다던가 아니면 집에서 영화를 본다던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도 다치지 않게 나갈 때 꼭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갔다 오면은 손 꼭 씻으세요. 저는 계속 그러고 있어요. 저의 기도 제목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까지.
빠빠이. 안녕. 안녕. <laughs> 말해봐.
아, 우리 지빈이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어.
네.
맞아, 빨리 수빈이 환호성, 환호성.
반가워요, 지빈이.
후 해줘 빨리.
우와.
빨리 빨리 인사해, 인사해. 여기 청년부 보여줄 거거든.
청년부 보여줄까?
그래? 한번 물어봐. 그냥 어차피 뭐 지금이야. 한번, 한번 해봐. 큐! 박수.
한번 해봐요.
어, 큐! 한번.
그냥 막 해보지.
어.
그렇게 맞춰가지고 맞춰서 이제 신앙심과 또 서로 이해하면서 살아가는 게 그런 믿음의 가정이 아닐까. 또 그렇게 기도하면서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가정의 또 가장으로
찬양하는 가정으로, 하나 되는 가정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대로 행복한 삶을 누리고 믿음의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합시다.
올라가시는.
사랑해요.
오, 너무 장로님 너무 멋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양인열 목사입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밤이네요. 어, 올해 제가 한번 음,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해봤어요. 그런데 이제 몇 가지 감사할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게 건강에 대한 감사를 한번 생각해봤고, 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그리고 행사가 아니라 예배가 중심이 된 것이 너무나 감사했다는 것, 또 내 자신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었던 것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어, 그런데 어, 제가 예전에 젊었을 때 군대 갔을 때, 어, 몸이 아파서 군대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보다 먼저 온, 어, 사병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병은 사지가 다 잘려나갔었지요. 근데 그 사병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항상 웃고 있어요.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너는 사지가 다 그렇게 잘렸는데 뭐가 그렇게, 에, 웃을 일이 있느냐 물어봤더니, 나같이 이렇게 사지가 잘린 사람도 이렇게 살고 있는데 병사들 조금 아픈 사람들 나보고 위로받으라고 내가 이렇게 웃고 있다, 이런 이야, 이야기 했어요. 왜 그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를 못한 것이 너무나 답답했었는데, 제가 그 친구를 상상하면서 아, 우리 성도들이 그 자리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어 주어서 너무 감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도 우리가 서로 무엇을 해서 서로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같이 있어 줌으로 의미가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